교사도 발령 전 수습교사를 거친다. 교육부에서 수습교사제에 대한 보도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음.
작년에 교육개발원에서 발표한 교원 역량 혁신 방안 정책 연구자료에 담겼던 내용인데요.
네.
이제 정책으로서 이제 구체화가 된 것 같아요.
네.
수습교사제 뭡니까?
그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임용고시 합격한다 하더라도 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의 이런 실무 역량을 쌓을 수 있는 이런 수습 기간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 수습교사제 지금과는 달라진 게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임용고시에 합격하면 어, 일종의 발령대기 시간이 있더라도 학교에 발령이 날 때는 바로 학교로 가서 정식 교사의 업무를 수행했는데, 수습교사제를 통해서 지금 예비교원들의 현장 적응력을 높이겠다.
네.
음, 왜 배경이 뭐예요?
그 사실은 교사의 첫 한 해를 이 교사의 생존기라고 할 만큼 어, 새로운 근무 환경과 뭐 학생 교육, 학부모 상담, 학교 행정 업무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거든요. 어, 그런 것들을 수습 기간을 통해 좀 더 완화하고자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대학 때 배웠던 지식만으로, 그리고 교생 실습 때 경험만으로 현장에서 초임교사로서 지내는 것이 쉽지가 않겠다. 그리고 이제 교육부에서는 작년에 있었던 사건들을 예로 들었어요. 어떤 사건들이죠?
그러니까 서이초 선생님의 안타까운 사건에서 이런 학부모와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 그리고 학교의 여러 가지 이런 교육 준비라든가 학생 교육의 실제적인 측면에서 어려움들을 좀 더 완화시키고자 하는 그런 도입 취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이초와 호원초 사건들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저경력 교사들의 고충, 어려움, 그리고 학교 현장에 대한 적응, 이걸 도와야 된다라는 목소리는 커졌던 것 같아요. 근데 과연 수습교사제가 최선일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인턴교사, 수습교사제 운영하고 있죠.
그러니까 외국에서도 이제 이런 수습교사제를 운영하는 그런 나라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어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본인의 이런 적성을 실제적인 현, 현장에서 좀 더, 어 이렇게 미리 알아볼 수 있도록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스쿨과도 비교를 했어요. 우리가 법학 전문대학원, 로스쿨 졸업생들이 변호사 시험 합격한 다음에 일종의 수습기간을 갖는다면서요.
음, 네. 그래서 아마 변호사님들도 이런 법무법인이라든가 혹은 이런 판사의 업무 보조를 통해서 이런 법적인 실제 지식과 또 현장에서의 이런 여러 가지 실무를 좀 더 경험을 쌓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주무관님들이나 사무관님들이 일종의 십오 기간, 수습기간을 거치고 있거든요. 실무 역량을 쌓기 위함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현장의 교사들은 그동안은 왜 이런 수습 기간이 없었던 겁니까?
그러니까 한, 한 좀 우려가 있습니다. 우선 어, 내가 임용고시를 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월급이라든가 어, 이런 거에 좀 불이익이 있지 않을까? 어, 그리고 수습 교사 시기에 또, 또 하나의 또 평가 시기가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염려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습교사제도 도입에 대해서 만약에 어떤 처우나 이런 것들에 불이익이 없다라면 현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어떤 입장들이 있습니까?
그 내가 삼월 일일 처음 발령이 나서 모든 책임을 혼자 짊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수습 기간에는 다른 선생님들과 나눠지고 또 배워가면서 어, 좀 더 책임은 나누고 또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 통계자료 같은 경우 서울 초등교사 기준으로 임용시험 합격 후에 학교의 발령까지는 평균 일 년 사 개월이 소모됐다고 세-, 해요. 근데 그 기간 동안 의미 있는 준비 기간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들이 있었어요. 물론 이제 기간제 교사나 어떤 다른 경로를 통해서 현장의 경험을 쌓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제한적으로 본 거죠. 저희가 초임 교사들이 수습교사로 갔을 때 하게 되는 역할들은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는 이제 실무 역량으로만 표현이 돼 있지만, 근데 제 생각에는 뭐 이런 부담임이나 협력교사라든가 혹은 학부모 상담에서 학생 상담 역할, 이런 것들을 좀 더 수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초임지에서 이제 우리 신규 교사들이 겪는 어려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교육지원청에서, 어, 저경력 교사를 대상으로 멘토링 이런 지원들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멘토 멘티제 말고도 신규 교사들을 위한 연수 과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이걸로만은 부족한 이유는 뭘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연수원에서 신규, 신규 교사 연수도 뭐 육십 시간 이상 운영을 했었고, 뭐 교육청에서 이제 저경력 교사, 고경력 교사 멘토링도 운영을 하고 있지만, 이게 지속성이라든가 혹은 내가 러닝메이트처럼 항상 같이 하면서 내가 근무하는 학교에 계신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한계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어, 우리가 교사라고 하면은 이제 교사는 굉장히 조금, 어, 보통의 사회 구조하고는 틀려요. 뭐 일반 직장도 마찬가지고 공무원 세계도 마찬가지지만, 어, 직급과 연차에 따라서 사실은 업무를 맡게 되는 것들이 제한적이에요. 근데 교사는 다르죠. 경력 십 년차 교사든 이십 년차 교사든 일 년차 교사든 혹은 또 일 년차 교사이기 때문에 더 어려운 부분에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에 있어서 적응 기간이 없다라는 건 사실은 그동안 어떤 모순적이었다라고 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그래서 신규 교사들이 이제 겪는 어려움들을 이제 예를 들면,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저희 선생님들이 대학에서 배웠지만 또 현장에 나가면 처음 낯설게 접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 에듀파인부터 행정 처리 시스템, 나이스부터 생활기록부 작성, 그리고 학부모 민원 처리까지. 실제적으로 어떤 시스템을 배워본 적이 없는데 제가 딱 발령이 나니까 바로 즉시 그거를 사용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더라고요.
그 대학생 업무적인 행정적인 측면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일리가 있어요. 왜냐하면 대학생들이나 일반인들은 접해보지 못했던 어떤 교육계에 쓰는 선생님들이 쓰시는 내부망이거든요. 근데 저는 또 수업과 생활지도 면에서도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다분히 교대나 사대에서 배웠던 그런 이상적인 그림과는 정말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학교 같은 경우는 삼월부터 그 다음에 이월까지 타임라인에 따라서 진행이 돼요. 근데 처음에 이제 부푼 꿈을 안고 학생들과의 만남 속에서 학생들에게 어떤 것들을 보여주려고 이제 노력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학생들은 사실은 수많은 선생님들을 만나왔잖아요. 어떤 새로운 새내기 선생님이 더 신선하고 그리고 더, 어, 좋은 부분도 있겠지만 약간 미숙한 부분을 보이게 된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선생님으로서는 어려움들이 싹트게 돼요. 왜냐하면 삼월 같은 경우는 학급 세우기라는 그런 과정들도 필요하거든요. 근데 학생들은 선생님한테 의지하고 질문을 하는데 선생님이 거기서 능숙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거나 학생보다 경험이 오히려 학교 생활에서 적은 부분이 부족, 이제 적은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어려움들이 사실은 신규 교사들로 하여금 항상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학교 생활을 하게 되는 그런 원인 중에 하나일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스물네 살에 발령을 받았는데 육 학년 담임을 했습니다. 학생들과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고 제일 어려웠던 거는 학생들의 갈등을 중재하는 거, 그리고 어, 이에 따라 또 학부모님들과 상담을 하는데 제가 너무 나이가 어리다 보니 학부모님들이 저보다 나이가 많으시고 어, 최대한 수용도 하고 학생들 입장을 고려한다 하더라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신규 선생님들이 처음에 학교에 왔을 때 이런 학부모 상담, 그 다음에 학생들 중재나 상담에 대한 실무적인 경험을 쌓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학교 현장에서의 어떤 그동안 이제 고충들도 해소가 되는 어떤 약간 비타민 같은 촉진자의 역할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기대도 해봐요. 그러니까 저희가 해외 같은 경우는 이 수습교사제를 운영하는 이유가 이제 명확하거든요. 교사의 전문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저희도 그런 부분에서는 한번, 어, 귀 기울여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목소리? 교사들이 갖춰줘야 될 기본적인 소양과 역량이 무엇일까? 저는 그 속에서 이제 행정적인 거는 부-, 행정적인 업무에 대한 부분은 부차적인 거고, 학생들과의 만남을 매끄럽게 이끌어갈 수 있는 우리가 생활지도와 수업에 관한 역량이 필요하다는 생각들을 하거든요. 지금, 어, 현재 실습 제도에서 제가 비판을 받는 부분들이 이제 많이 있어요. 제한적이고 부분적이다. 그리고 그것들이 실제 교사의 삶 속에 큰 도움이 되기보다는 약간 이질적이다, 이런 말들이 많았어요. 수습교사제 같은 경우는 이제 핀란드 같은 경우에서는 어, 아까 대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일 교실 이 교사제, 학생들의 개별 맞춤형 교육으로서의 어떤 역할도 주고, 그리고 상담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실제로 학생들을 이제 전체 상담을 하고 진행하고 그런 뜻깊은 경험들을 하거든요. 막연히 인턴 교사라고 해서 뭐 교직 구성원들과 어울리지 못하거나 이질적으로 존재하기보다는 정말 학교 구성원으로서 바로 살 수 있도록 저는 이 수습교사제에 대한 체계적인 어떤, 어, 지원이 마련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예비교사 선생님들 가장 수습교사제에서 걱정을 하는 거는 어, 수습교사제 과정에서의 또 평가를 통해서 최종 교사를 뽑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뭐 보도자료에 보면 그렇지는 않고 뭐 교사의 적응을 위한 임용 합격 후 수습교사제를 운영한다고 하는데, 그런 제도의 이런 운영에 있어서 예비교사들의 목소리도 좀 충분히 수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이제 반영되겠죠. 이 수습교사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앞으로 이제 교직사회에 있어서 이제 어떤 활력소이자 뜻깊은 기폭제가 되길 이제 기대해 보겠습니다.